Good luck out there. Okay. Yeah, Allow us to state your hunger for the kill, handsome. And sign here on the line. 또 서, 제가 또서명하죠 또. And now, sweet young thing, your journey to stardom shall commence. 저뭐 이제 대치대문으로 온것 같죠? 오, 뭐지? 이거? 자, 한번 붙자. 뭐, 어, 가지 뭐. 웰컴. 자, 이게 뮤턴트 배시티브에서 유명해지기 왔습니다, 이게. 자, 한번 해볼게요. 야, 빨리 해. 하자, 안 나오나? 레드카펫 대학생 한 명만 입장 이모 쉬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이거? 어이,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또 어딨지? 이거 한번 했고. 자, 이번엔 또 묻혀주고 들어온다는 거구나? 이건 뭐 그냥 안 어려운데? 아닌가? 이거 지금 어렵고 있나 지금? 아이거뭐야 이거? 야 이거 뭐무통기는 그냥 이렇게 있구나 이거 그냥. 자 총알 을좀 갈고요. 자, 오버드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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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막 하면 되는 것 같아 이거는 야이 사람들 뭐야 이거 야 여기 있었구나 야너 여기, 여기 있으면 안되지 너어이참 아이참 아이참 자, 오버드라이브 갈게요 이거 이거 왜 저기 있는거야 너네 자 야! 여기또뿌라잉이니까 이거 됐나? 뭐야 이거? 레드카펫대 약살, 아래는 4분의 1 넘겼나 그냥 이거는? 아, 아래는 4까지 가야되나보네 이게 또 나가겠구나 아, 이렇게 되는거구나 자, 아래는 두번째입니다 자, 갈게요 딱히 나오겠지 뭐. 안 나오나? 오, 놀래라. 아우, 참. 어우, 놀래라. 이거 뭐야, 이거. 어우, 이거 뭐야. 자, 오, 야, 좋아. 오, 야, 좋아. 오, 야, 좋아. 어우, 나 이거 에너지가 없잖아. 총알이 없는데? 나 총알도 안 넣어, 게 이거. 러시아?

오, 좋다. 나쁜 어르신, 고 아, 참, 왜 그래 가? 이거 싫어? 하, 게 오버 드래그도 있 죠? 오버 드래그 해서 나쁜 어르신, 오이씨, 어이씨 오이씨, 오이오이디오이오케오이두오째완오이죠이 퍼지고 어 토큰 아이고 이제 또 갈게요 아이 정을 주는구나 이거 자또 나와라 어우 굽네 가든파치고 힘든데 이거 무리 아 머리 아파 이거 왜이리 힘들지? 아 내가 이거 1인칭이라가지고 벌써 전두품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오참 아이 참 아이 참저 참. 아, 참. 뱅글뱅글 도는게 일로 빠져들면 안되겠네요 여기 보니까 야또어디냐너어참 아이 참, 아, 참. 어딨죠? 아이, 야너 어디있냐 너? 어딨냐, 너뭐 어딨어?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뭐 어디냐 또? 어우, 참. 아이 참 친구들. 뭐 어디냐? 또 어디냐? 또 어디냐? 어디서? 자, 또, 나보시죠 또, 어디냐? 여기있나여기있나여기있나 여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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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구나. 어우, 참. 야, 너 어딨어, 너. 아이, 머리 아파. 자, 또, 어딨죠? 아, 이게 아래네들이 계속 나오는구나. 이게 아래네에서 보니까. 이게 아래네 상태이 가야 되는데. 야, 어딨어 어디서 아이참한명 있고 한명죽였고아이또 여기인데 또 있고 아 이거 참자죽이고 에너지 한번 쓰고 자아또 이코나 너 나한테 어디 치나 분노 아또 이코나 너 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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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죽였죽인죽 같은데? 은데 나도 죽안 돼, 같은데? 돼, 안 돼. 다다 같은데? 나 같은데? 아우, 나? 됐다. 자, 한번더 갈게요, 이제. 자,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이 참. 어이 참. 어이 참. 이 참. 어이 참. 어이 참. 어이 참. 너 별로 안 어려운건데 너 계속 죽네 아야 누가 났었지? 자 이야 이 놀이 이야 이야 진한번 먹자 한번 먹자 아이 참 이야 이자 아야 아야야. 어우, 나한테 왜 그래, 너. 아이참, 야야야, 야, 야, 야 아이참, 아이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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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건 사수? 미니건 사수 땐 누구야? 야, 미니건 사수 누구야? 미니건 사수. 아, 이거 구나 아, 이거 뭐야? 너 뭐야? 아, 죽었네, 그냥. 아, 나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 이겼는데, 야, 미가 사서 어디 서아 미가 사서. 아, 이거 참... 아, 이겼다. 아, 이 이제 미버스 라운드 이제 끝난 얘 이제 아, 이 야, 이거 뭐야, 얘들한테 결국 잡.. 야, 쟤또 뭐야. 야, 이거 받으려고 내가 결국 이렇게 한 건가, 내가? 아 참, 이거 이기려고 내가 예전에 무슨 축제를 받으려고 내가 이거를 이겼었나? 이야 뭐야, 끝난거야? 그냥 이제 축하 받은거야, 이게? 야, 이거 뭐 별로 없네요, 이게 진짜 보니까 지금 뭔가 이게 허무한 현자 타임이 오는 그런 듯한 느낌이네요, 진짜, 이게? Well, guess that was that.